내 머릿속에 있는 거를 그대로 그림으로 보여주면 되겠다. 시각적으로 보기에 편한 책이에요. 그리고 가장 중요한 것은 이 모든 것들을 제가 전부 다 손수 직접 작업을 했다는 점입니다. 진짜 밤샘 작업을 계속하고 있는데요.
네, 교수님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메가랜드에서 새로 함께 하게 될 민법의 입니다.
교수님 교재를 한마디로 좀 정의하면 어떤 교재일까요?
한마디로 약간 자화자찬 같지만 명품 수험서라고 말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태리 장인이 한 땀 한 땀 정성 들여 만드는 수제 가방, 수제 구두 같은 명품. 그 명품답게 그림민법도 하나부터 열까지 제가 모든 것을 직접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전체적인 내용은 물론 형식, 디자인, 세부적인 디테일까지 직접 만들고 있습니다. 디테일의 차이가 명품을 만들지 않습니까? 네.
교재 만드느라고 정말 힘드실 것 같은데 요새 혹시 잠은 주무시나요?
정말 그 교재를 준비하느라고 하루 24시간이 모자랍니다. 이번 교재 정말 제 모든 것을 쏟아붓고 있는데요. 많은 노력을 들이는 만큼 뜻깊은 결과물들이 만들어지고 있습니다.
그럼 말 나온 김에 교재 속 시원히 자랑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교재 자랑할 거 솔직히 많은데요. 첫째, 제일 먼저 우선 분량이 적습니다. 보통 민법 교재들이 한 700페이지 정도 되는데요. 그림민법은 150페이지 정도예요. 거의 5분의 1 수준이죠. 일단 양이 적으니까 학생들이 봤을 때 심리적으로 부담이 덜합니다. 그렇다고 없는 내용이 많거나 내용이 부실하거나 그런 건 절대로 아니거든요. 그 점을 걱정하지 않으셔도 돼요. 두 번째로 시각적으로 보기에 편한 책이에요. 책을 펼쳤을 때 관련된 내용이 양쪽 페이지에 펼쳐지도록 했고, 가능하면 하나의 주제가 다음 페이지로 넘어가지 않도록 했습니다. 그리고 문장이 길어질 때 줄바꿈을 할 때도 가급적 어절 단위로 끊어서 글을 읽는 흐름이 방해가 되지 않도록 했어요. 그래서 그림민법 책을 읽으시면 되게 읽기 편하다라고 하는 그런 느낌을 받으실 거예요. 그리고 세 번째는 그림민법을 보시면 중요한 부분을 바로바로 알 수가 있어요. 거의 20년치 정도의 기출문제를 분석을 해서 기출 차수를 해당 본문에다가 표시를 해뒀어요. 조그마한 글씨로 빨간색으로 해서. 그래서 어느 부분이 시험에 잘 나오는지 책만 봐도 바로 알 수 있게 했습니다. 책 자체가 하나의 빅데이터라고 말을 할 수가 있을 거예요.
제가 좀 들리는 소문에 교재에 좀 캐릭터들이 좀 나온다고 하더라고요. 민법 교재의 캐릭터 굉장히 생소한데 여기에 대해서 좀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제 강의가 단순히 지식을 전달하는 방식의 강의가 아니라 재밌는 사건들이 가득한 스토리텔링 방식의 강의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각각의 사건들마다 많은 캐릭터들이 등장을 해요.
그 중에서 주인공을 소개를 좀 해드리자면 이름이 쓰레기인데요. 진짜 쓰레기입니다. 완전 개쓰레기예요. 아무래도 누군가가 쓰레기 짓을 해줘야지 법률 문제가 발생하니까요. <laughs> 그래서 하도 속을 썩여서 쓰레기 아버지가 도중에 혈압으로 돌아가시기도 해요. 그래서 그래도 제 수업을 들어보시면 아시겠지만 우리 쓰레기가 왠지 미워할 수 없는 캐릭터예요. 아마 여러분들도 쓰레기를 사랑하게 되실 거예요. 그 외에도 다양한 캐릭터들이 등장을 하니 많이 기대해 보세요. 교재 일정은 아마도 11월 1일 새로운 교재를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저는 정말 열심히 준비하고 있으니 여러분들 많이 기대해 주세요. 곧 메가랜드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